2018년 3월 11일 성광 소식입니다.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회가 3월 26일 월요일부터 30일 금요일까지 매일 새벽 5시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2018학년도 1학기 성서대학 정규과정이 시작됩니다. 오늘 오후 2시 30분에 5층 예배실에서 개강예배와 오리엔테이션이 있습니다. 주보에 별지로 삽입된 과목 신청서를 작성하셔서 오늘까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사와 모임 안내입니다. 오늘 3부 예배 후에 모세가족은 204호실에서 3243 여성교회는 203호실에서 4449 여성교회는 201호실에서 각각 모임이 있습니다. 새가족 성경 공부가 오늘 오후 1시 50분에 510호실에서 있습니다. 월요 목요 전도팀 모임이 해당 요일 오전 10시 30분에 201호실에서 있습니다. 전도대원을 모집합니다. 박영수 전도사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가족 환영회가 3월 18일 주일 오후 4시 30분에 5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실버 아카데미 개강이 3월 22일 목요일 오전 9시 30분에 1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남녀 선교회 교제주일이 3월 25일 3부 예배 후에 각 선교회별 정한 장소에서 있습니다. 침례식이 3월 31일 토요일 오후 2시에 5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중학생 이상 구원의 확신이 있는 성도나 세례교인 중 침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침례 신청은 3월 23일 금요일까지 1층 사무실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역자 수련회가 내일부터 13일 화요일까지 있습니다. 오늘 방문하신 분들과 등록한 지 4주년이 되신 분들 중 1, 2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행복한 카페 2층으로, 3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지하 회의실로 오셔서 교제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 외 소식입니다. 3월의 추천도서입니다. 김준영 집사의 부친과 김대현 집사의 부친께서 소천하셨습니다. 따뜻한 위로를 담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가정입니다. 김승공 박행자 집사의 자녀 김소리 자매의 결혼식이 3월 17일 토요일 오전 11시 30분에 판교 W스퀘어 컨벤션 1층에서 있습니다. 교회 출발은 오전 9시 15분입니다. 오늘 식당 봉사는 3권사회와 4854 남성교회입니다. 최영숙 님이 성광가족이 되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앞에 비치된 등록카드를 기록한 후 헌금 시간에 안내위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광소식이었습니다.